수박풀, 넌 대체 누구니? 여러분, 길을 걷다 이 풀을 본 적 있으신가요? 잎 모양이 수박과 꼭 닮아서 이름 붙여진 수박풀. 오늘은 이 친숙하면서도 미스터리한 식물의 놀라운 이야기를 파헤쳐 볼까요? 수박풀은 우리가 흔히 아는 수박과는 전혀 다른 종이에요. 유럽과 중앙아프리카가 고향인 이 식물은 오래전 우리나라에 들어와 이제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귀화식물이 되었죠. 자세히 보면 잎사귀가 정말 수박잎과 비슷하게 갈라져 있어요. 정말 신기하죠? 놀랍게도 수박풀은 아욱과 식물인데요. 우리나라 국화인 무궁화와 목화도 같은 아욱과라는 사실, 예상치 못한 반전이죠? 수박풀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꽃입니다. 연한 노란색의 수줍은 듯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데요. 이 꽃에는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바로 한 시간의 꽃이라는 별명처럼 아침에 피어나 오후 1시가 되면 감쪽같이 시들어버린답니다. 하루살이처럼 짧지만 강렬한 생의 순간을 보여주는 거죠. 마치 지금 아니면 볼 수 없어 라고 말하는 듯하죠. 이 짧고 덧없는 아름다움 때문에 수박풀의 꽃말은 아름다운 아가씨의 자태, 애모 그리고 변화라고 해요. 찰나의 순간을 통해 우리에게 깊은 메시지를 던져주는 것 같아요. 단순히 잡초라고 생각했던 풀에서 이렇게 깊은 의미를 찾을 수 있다니 놀랍지 않나요? 게다가 수박풀은 예로부터 민간에서 약용으로도 활용되었다고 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유익함을 주는 숨겨진 능력까지 가지고 있었던 거죠. 길가에 아무렇게나 피어 있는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정말 다재다능한 식물이죠. 이제부터 길을 걷다가 수박풀을 보게 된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아침에는 활짝 피어난 노란 꽃을 찾아보고 오후에는 사라진 꽃을 상상해보세요. 자연이 선사하는 작은 경이로움, 수박풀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공감했다면 좋아요 꾹!